격파 주인공 소개하겠습니다. 만승호 군을 소개합니다. 박수! 자, 만승호 나오세요. 자, 우리 승호가 일곱 번째 생일입니다. 어저께 일곱 번째 생일이었는데, 자, 관장님이 몰라가지고 오늘 격파하기로 했습니다. 자, 승호 일곱 번째 생일 맞이해서 생일 격파하기 전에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한다고 축하 노래 불러주자. 자, 준비 시작! 합니다. 와, 기가 막히지?
알겠습니다.
야, 관장님도 기가 막히다. 어. 자, 오늘 우리 승호가 격파할 건데, 아, 이것도 막 사모님이 멋지게 딱 그림도 그려줬어. 멋있지?
알겠습니다.
자, 격파하기 전에 우리 승호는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한번 발표해볼까?
경찰입니다.
경찰! 어, 나쁜 사람을 혼내주는 경찰관 될 거지? 그러면 힘도 세야 되겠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래야지 나쁜 사람들도 혼내줄 수 있지, 그치? 자, 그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승우가 얼마만큼 강한 힘으로 멋지게 격파하는지 관장님 볼 거야.
알겠습니다. 저 발차기를 할 거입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발차기 하고 싶어? 발차기 어떤 발차기?
그냥 발차기 합니다.
앞차기. 앞차기 무릎 올려서 쳐야 돼. 알았지?
알겠습니다.
그래, 허리 숙이지 말고, 안녕하세요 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았어. 이거 나무야. 빡 쏘아 쳐야 돼. 자, 격파 준비하면 딱 한다. 격파 준비!
아!
그렇지. 발에다 에너지를 모아야 돼. 격파하면 할 거야. 격파! 하면 할 거야. 알았지?
알겠습니다.
약 하면서 차야 돼. 다시. 격파 준비!
아!
그렇지. 격파! 우와. 우와. 와, 딱딱한데. 우와. 대단하다. 자, 우리 승호가 나중에 어른 되면 도둑놈들 많이 잡는 멋진 경찰 아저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근데 저희 안 좋습니다.
뭐라?
저희 안 좋습니다.
힘 안 줬어?
이거습니다.
야, 그래? 대단한데? 힘 주면은 막 백장도 깨겠네. 자, 차렷 경례하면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줍니다. 차렷 경례!